음, 뭐부터 시작해야 되지? 일단 커피 한 잔 마시고. 어렵다. 모르겠다. 뭘 할 거냐면 제주도 여행 다녀왔던 리뷰를 한번 할 건데 지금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서 그냥 편하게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제주 여행은 목적은 일단 한라산 가는 게 목적이었어요. 한라산에 이제 백록담 가는 게 목적이었고, 어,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면 백록담은 못 갔습니다. 진달래 대피소까지만 다녀왔습니다. 이박 삼일로 계획을 했고 첫날에 한라산을 가기로 해서 어, 서울에서 새벽에 출발을 했고요. 집에서 네 시 반 그쯤에 나갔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비행기 타서 들떠 있었는데 피곤함 앞에 장사 없다고 눈을 떴는데 그냥 제주 상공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아무것도 못 보고 그냥 제주도로 도착을 했습니다. 비 예보가 있어서 엄청 걱정하면서 갔는데 딱 도착했을 때 날씨가 엄청 맑았어요. 친구들이 대구에서 출발을 하고 저 혼자 서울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제주도 공항에서 친구들을 봤을 때 그 기분이 엄청 좋았어요. 날씨도 좋고 친구도 오랜만에 만나고. 아무튼 우여곡절 끝에 우리가 이제 한라산에 도착을 했고 이제 미리 예약한 시간보다 저희가 늦게 도착을 해가지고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해주셔서 어, 입장하는 데는 무사히 통과를 했어요. 딱 밑에서부터 이미 말씀을 하셨던 게 오늘 비도 많이 오고 바람도 불어서 위에는 통제를 한다. 진달래 대피소까지밖에 못 갈 거다. 이렇게 딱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게, 없다. 뭐 여기까지 왔는데 가기라도 해야 하지 않겠냐 이러면서 이제 출발을 했죠. 음. 그래도 입구부터 안 막은 게 어디예요? 아예 못 갔을 수도 있는데.
그리고 일정 구간 이상을 지나니까 거기서 이제 침엽수림이 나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비바람이 점점 이제 세게 불기 시작하고 비도 한 방울 두 방울씩 점점 떨어지는 것 같았어요. 일단 처음 시작할 때 어, 이렇게 장시간 등산하는 게 처음이라서 굉장히 걱정도 많이 하고, 제가 얼마나 체력적으로 준비가 됐는지, 그리고 친구들도 같이 올라가는 거니까 체력 수준을 다 모르고 하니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어, 거기다가 비까지 오니까 진짜 걱정이 되더라고요. 어, 백록담 일찍 출발을 해가지고 백록담 가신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정상이 엄청 위험하다고, 강풍에 막 몸이 막 휘청휘청 거릴 정도라고 해서 아, 안 간 걸 잘, 잘한 건가 안 간 게? 막 이런 생각도 들긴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조금 아쉽긴 해요. 못 보고 온 게. 산에서 뭘 먹는 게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컵라면, 신라면 조그마한 거 하나랑, 그리고 이제 가기 전에 김밥을 하나를, 한 줄을 각각 샀는데, 김밥이 진짜 단무지랑 계란 그리고 햄, 이게 다, 다였던 것 같은데 정말 부실한 <laughs> 김밥이었는데 그게 그렇게 맛이 있었, 맛있었어요. 진짜. 진짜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김밥이었고, 그 맛은 다시 올라도 비를 안 맞으면 그 맛이 안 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내려오는 길에 친구들이랑 이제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비가 점점 더 많이 오는 거예요. 정말 고생을 했고, 그러고 나오면, 나와서도 진짜 이 그 휴대폰으로 영상을 촬영하고 뭐고 할 그럴 게 없어가지고 제가 그냥 아예 휴대폰은 다 집어넣고 진짜 정말 빠르게 내려왔어요. 나중에는 <laughs> 친구들이 없더라고요. 미안합니다. 앞으로는 페이스 조절한다고 혼자 빨리 가지 않고 친구들과 함께 네, 다 같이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일단 숙소를 갔어요. 그때가 어떤 상태였냐면 등산로 하산길이 그냥 다 계곡이었어요. 등산화가 다 물에 젖은 상태였고 진짜 힘도 많이 빠지고 춥기도 춥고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진짜 가까운, 정말 가까운 곳에 돈사돈이 있어가지고 돈사돈으로 그냥 바로 가버렸어요. 진짜 거기서 이제 고기를 먹는데 너무너무 꿀맛이었고 진짜 우리 숙소, 우리 숙소가 진짜 너무 좋았어요. 그 제주도에서도 특히나 시골이니까 가로등도 없고 진짜 깜깜하고 그 숙소에서 해놓은 그 작은 조명들만 불이 켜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두운 데서도 사진 그 야간 모드 해가지고 우리 막 사진 찍고 막 그러고 놀았는데 어, 이 사진들 진짜 사진들 다 잘 나왔어요. 그리고 들어올 때 편의점 잠깐 들려서 막 과자랑 한라산이랑 이렇게 막 사왔는데 이제 또 단 것도 엄청 당기고 이래서 막 아이스크림에 막 과자에 거기다가 이제 또 술이 빠질 수가 있나요? 제주도인데 또 한라산 마셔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또 한라산을 또 엄청 사가지고 마셨죠. 또 맛있게. 아무튼 재밌게 놀았습니다. 네.
아, 대박. 야, 이거 나트륨 파티 아니야? <laughs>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음.
이제 첫 번째 이 여행을 계기로 산악회를 결성을 했습니다. 그러면 산악회니까 산악회 이름이 있어야 하지 않겠느냐 막 이런 얘기를 하다가 저희가 머물렀던 그 숙소가 이름이 하도여관이었어요. 그 하도라는 이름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하도여관에서 처음 시작된 산악회니까 하도 산악회 어떠냐고 제가 의견을 제시를 해가지고 하도 산악회로 결정이 났습니다. 이렇게 하도 산악회가 탄생을 했답니다. 대환장 술파티 속에서.
그 앞에 산책 나가니까 아침 그 햇살이 반짝반짝반짝반짝하고 유채꽃까지 이제 막 펴 있으니까 막 그래서 동네 한 바퀴를 돌면서 막 사진 찍고 막 그러고 한 바퀴 싹 돌고 밥을 먹으러 갔죠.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아, 진짜 예쁘다. 어떡해.
어, 그렇게 이제 좀 한적한 길을 좀 달려가지고 고기국수를 먹으러 갔어요. 그래서 고기국수를 먹고 돔베고기도 먹고 밥 먹고 나니까 또 막 졸음이 쏟아져가지고 숙소로 이제 다시 <laughs> 돌아왔죠. 그래서 숙소에서 좀 쉬다가 카페를 한번 가보자 해서 이제 내비 찍어서 출발을 했는데, 이 카페가 원래 그 이제 리조트 안에 있는 카페인데 이게 한동안 아예 다 폐쇄되고 운영을 하지 않았던 곳인데 카페만 최근에 열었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그 리조트 안만 한 바퀴 걸어도 정말 좋은데, 근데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하면 커피값이 좀 비쌌던 기억이 있습니다.
와, 예쁘다. 음, 여기 너무 좋다. 야! 어, 아, 잘 찍네.
여기가 요즘 그렇게 유명한 맛집이라고 해가지고 목포골이라는 제주도 흑돼지 고깃집을 찾아갔죠. 인스타그램이나 막 여기저기 찾아보면은 제주도 원탑이다, 인생 맛집이다, 여기는 정말 뭐 먹어본 제주 흑돼지 집 중에 진짜 최고다, 막 이런 글이 너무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전날도 고기를 먹었긴 했지만 매일매일 사실 고기를 먹어도 질리지 않는 스타일이긴 하거든요. 근데 너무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 건가?
맛있긴 했어요. 반찬도 좋았어요. 반찬도 좋았고 된장찌개, 김치찌개 뭐 다 시켜가지고 다 먹었는데 반찬이랑 이런 거 정말 맛있고 다 괜찮은데 고기는 돈사돈이 나왔던 것 같아. 제주도 원탑이다 막 이렇진 않은 것 같아요. 그치만 맛있게 먹었어요. 이박 삼일이니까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날이라서 그 이대로 그냥 보내기가 아쉬워서 제가 또 인터뷰를 좀 땄는데 이게 또 언젠가는 우리들의 젊은 날의 추억이 될 것 같은 그런 것들이니까. 비디오디.
음.
이번 제주 여행 소감 한마디씩 해주세요. 채아미 씨. 채아미 씨 소감 한마디씩 해주세요.
우리, 우리 오월에 다시 만나요.
소감이요. <laughs> 다시 만나는 거 말고.
<laughs>
<laughs> 재밌었습니까?
재밌었습니다. 음, 행복했습니다.
어, 다행입니다.
너무 좋아, 너무너무너무 좋았어. 회장님.
회장님.
어, 나 왜 해장이야?
음, 왜 회장 됐더라?
모르겠는데.
모르겠어.
음, 이번 여행 너무 재밌었어.
<laughs> 귀여워.
너무, 너무 뭔가 새로운 느낌?
음.
음,
응, 재밌었어.
음.
음.
왜 또 말 많대 또.
아, 진짜.
<laughs> 어, 이번 여행, 어, 막 근데 우리 맨날 막 일박 이일 이렇게 다니고
응,
음,
진짜 대학교 때 말고는 이렇게 오래 처음 여행 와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음.
응, 좋다. 자주 오자. 응.
진짜.
어,
맞다.
음.
너무 좋다. 그래서 오월은 어디로 갑니까?
설악산.
설악산. 지금 카메라에 다 녹화됐습니다. 다 설악산 가기로 한 겁니다, 전부 다.
설악산, 설악산.
설악산.
몇 박이야?
사박 오일.
와 이거 뭐?
경주, 경주.
사박 오일 내라.
내, 내 회사 관두고 가야 되나?
어.
경주야?
회사 관두고 가야 되나?
퇴사, 퇴사 기념으로 가는 거 아니야?
<laughs> 퇴사 기념이야?
나도 퇴사.
<laughs> 세상에라.
하도 산악회 오월이디.
어,
어, 오월.
하도 산악회 이 차, 이 차 등산.
하도 생각해. 금, 토, 일 이래 가.
그렇습니다.
이상.
이상.
끝.
끝. 안녕.
안녕.
같이 여행해준 친구들한테 너무 고맙고, 어, 사실 매번 이렇게 같이 여행을 가기로 여러 번 말은 했었는데 저 때문에 못 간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너무 미안했었는데 이번엔 진짜 제대로 여행을 갔다 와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다음번에는 이제 설악산으로 <laughs> 얘기를 확정을 지었으니까 일단 이제 다음 편은 설악 여행기가 되겠죠? 설악 여행기로 다음 편을 만들어 볼 거고, 설악 여행기는 정상을 찍고 올 수 있겠죠?
살아 돌아와야 할 텐데 무섭다.
나는 왜 침대에만 누워있어? 침대와 한 몸. 나 안 해? 이거가. 어? 충전할래? 아니, 예쁘다.
그렇게 뭐 아무튼 인터뷰를 무사히 하고 밤늦게까지 이상한 쓸데없는 소리 하면서 떠들고 놀다가 그러고 잠이 들었습니다. 마지막 날, 마지막 날, 마지막 날도 아침 산책을 또 갔고요.
If I ask if I could sit down with you, and you ask me if I was alone, believe me, girl, I'm alone. I hope you're likewise, because nowadays there are quick-tempered people, and baby, let me tell you, bullets don't have eyes. Oh, baby, oh no, oh no, oh no.
그리고 이제 산책 갔다 와서 이제 짐, 짐 싸고 나갈 준비 막 하니까 이제 머물렀던 숙소 사장님께서 이제 커피 한 잔 주신다고 해서 거기서 이제 커피를 맛있게 마시고 얻어먹고 <laughs> 사진 찍으면서 또 놀다가 어 이제 비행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저희가 바로 출발을 했습니다. 공항으로 가는 길에 바다를 잠깐 들렸는데 마지막 날에 진짜 이상하리만큼 막 하늘이 뿌연 거예요. 진짜 제주도는 청정지역인 줄 알았는데 진짜 하늘이 뿌옇게 그 막 미세먼지와 황사에 진짜 엄청난 그 콜라보레이션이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근데도 불구하고 그냥 예쁘긴 예뻤어요.
어, 그러고 공항 근처에서 밥을 먹자 해서 공항 쪽으로 바로 넘어갔죠. 우니랑 보말죽을 먹으러 갔어요. 우니를 퍼먹을 수 있는 <laughs> 곳이 있다고 해서 숟가락으로 우니 퍼먹는 집, 그 집은 가야 한다 해서 갔고요. 어, 거기서 이제 보-, 제일 많이 먹는 게 보말죽하고 우니라고 하더라고요. 그 우니랑 막 이렇게 여러 가지 반찬 같이 섞어가지고 이렇게 먹는 조합을 알려주시는데 그 조합대로 딱 먹었더니 이건 무슨 뭐, 뭐 환상의 맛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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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었어요. 거기다가 이제 보말죽도 굉장히 그 고소하면서도 그 보말 특유의 그 아, 아 미치겠다. 그리고 바로 공항으로 가서 어, 저는 서울로 가고 친구들은 대구로 가니까 인사를 했죠. 어, 우리의 다음 정기 모임을 설악에서 만나길 기대하면서 음, 빠이빠이 하고 아쉬운 마음 접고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안녕.
Thank you for flying Asiana Airlines, a member of Star Alliance. We hope to see you again soon.
야.